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부동산입니다. 요즘 산가 길에 나무들이 모두 붉게 물드는 거 보면 완연한 가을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가을은 또한 아침 저녁으로 온도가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이런 환절기에 모든 분들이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영종도의 단독이나 상가, 신축 등 소규모 공사를 위한 연합공사를 모집하고자 합니다. 연합공사의 뜻이 생소하실 텐데요. 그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영종도의 지역적 특성으로 인하여 100평 이내의 소규모 주택 건축공사는 일반적으로 연면적 100평 이상 되는 중급 규모의 건축비보다 다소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기본적으로 설계비를 포함하여 인입비, 즉 전기나 수도, 가스, 하수, 그 다음에 지적 측량, 이런 들어가는 공사비와 허가 비용이 100평 이하 소규모 건축물이나 100평 이상 되는 중급 건축물의 공사비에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평당 계산을 하면 소규모 건축물의 건축비는 중급 규모의 건축비보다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100평 이하의 소규모 건축물이나 100평 이상 되는 중급 규모의 건축물이나 공사 진행 과정이 똑같다 보니 투입 인력에도 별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건축 비용도 중급 규모의 건축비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100평 이하의 소규모 건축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100평 이하의 건축비용은 얼마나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면 일반적으로 100평 이상 되는 건축물의 건축비용은 일부에 석재 시공을 하느냐, 그리고 또 내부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 여부, 그리고 각종 붙박이장, 장식장, 또 모든 옵션의 선택 여부에 따라 금액이 결정되는데요. 보통 앞에서 말씀드린 건축 설계, 설비와 기반시설 인입비를 포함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그 다음에 옵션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평당 550만원에서 650만원 정도가 건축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100평 이하 건축비용은 똑같은 조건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중급 규모의 건축비용보다는 평당 약 100만원 이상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소규모 건축물의 그런 비용의 단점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인근 지역에 두 곳 이상의 소규모 건축물을 같은 시기에 건축하여 공사에 중복되는 인력을 양쪽으로 효율적으로 분산시키고 자재와 하도급 공사를 다량 발주하여 구입 단가를 낮추는 방법으로 중급 공사 비용으로 공사하는 방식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연합공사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취지로 저희는 내년에 2월에 영종도 운서동에 단독주택 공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영종도 지역에 주택을 짓고자 계획하시는 분은 함께 연합공사를 하여 비용을 최대한 낮추어서 서로의 경제적 이익이 되는 공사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오랫동안 단독주택, 빌라, 상가주택을 건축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 최근에도 영종도 운서동에 여러 채의 단독주택을 건축하였고요. 또 이제 파주 야당동에는 수십 채의 빌라를 건축 분양하였고, 현재는 새로운 빌라를 수십 채 건축 중에 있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판교에 상가주택을 건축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다수의 공사 경험을 토대로 연합공사를 진행한다면 최대한 저렴한 공사비로 최고의 주택을 건축할 수 있다고 판단되어집니다. 또한 저희는 계획과 설계부터 건축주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여 3D로 디자인하여 사전에 건물의 구조나 자재 등 여러 가지 건축 방식 등을 미리 건축주에게 알려드려 투명하고 확실하게 건축주들이 인식할 수 있는 만족도를 주어 최대한 그 효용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합공사에 대한 설명을 개략적으로 말씀드렸고요. 계속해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을 디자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배경화면에 나오는 건물인데요. 지도를 보면서 위치와 그리고 3D 디자인을 보면서 건물 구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에 대한 위치와 그 주변 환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앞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디자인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이 정도 되고요. 이 거리는 전철 운서역에서 거리를 재보면 한 1.2km, 그러니까 얼음 거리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 위에 지나가는 순환버스들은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버스 정류장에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운서역 쪽으로 많이 마을버스도 다니고 일반 버스도 많이 다닙니다. 아주 종종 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여기서 운서역 가실 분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한 200~300m만 이렇게 걸어 나오시면 편하게 전철역까지 이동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초중고생이 있는 데는 다 여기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습니다. 인천 삼목초등학교, 그 다음에 공항중학교, 공항고등학교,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또 고가 인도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은 뭐 교통 사고 날 걱정이 전혀 없는 이렇게 안전지대에 돼 있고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다 쪽으로 가면은 그 산책로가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요새는 뭐 옛날에는 망둥이 낚시만 주로 했는데 요새는 광어, 우럭 이런 낚시 이런 것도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전에 졌던 거기 건축주가 최근에 여기서 큰 광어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이쪽 이렇게 고가도로로 이렇게 바다 해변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서역 근처에는 뭐 롯데마트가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관공서가 다 있습니다. 뭐 세무서라든지 우체국이라든지 아니면 지구대라든지 그 다음에 주민센터라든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편합니다. 그리고 뭐 영화관도 여기 근처에 있고요. 여기 메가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백련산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등산 산책이죠. 뭐 이렇게 하기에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주요 위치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건물에 대한 디자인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보는 정면을 보는 상태인데요. 요게 이제 도로입니다. 남쪽입니다. 남쪽에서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됐고요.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요 이제 위에 거실창이라든지 대부분 이제 남쪽으로 일조가 되게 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잔디 마당을 이렇게 꾸몄습니다. 건물 입구에는 이렇게 대리석에 흰글씨로 명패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사시는 분의 인적이라든지 그리고 주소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은 이미지에 이쁠 것 같고요. 이렇게 동쪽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마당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높이 보면은 이 도로에서 바로 주차장, 준 실내 주차장이 되겠죠. 위아래 벽으로 다 막아놨기 때문에 뭐 눈이라든지 빗물에 차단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2층에 이제 테라스 이렇게 꾸몄습니다. 천장은 징크, 칼라 강판, 징크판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는 흰색 톤의 석재, 일명 이제 대리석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석재죠. 석재 마감을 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깔끔하고 심플하게. 네. 계속해서 보시면은 지금 이쪽 지역에는 최근에 투기지역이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출도 LTV 70%까지 되고요. 또 지금 현재 여기에 건축비가 약 4억, 평수는 한 1층이 30평, 2층이 25평, 그리고 계단 다락해가지고 5평, 네, 그래서 한 30평에서 35평 정도 규모고요. 그래서 건축비는 4억 정도 들어가신다고 보십니다. 평당 약 650인데요. 650이면 현재 올해 건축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정도 규모로 보시려면은 보통 750만원 정도를 들어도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는 650에 내부 인테리어는 물론이요, 안에 시스템 에어컨, 각 붙박이장, 그리고 이 공사의 설계비, 그리고 기반시설, 도시라든지 가스, 전기 이런 공사비뿐만 아니고 제세 비용, 세금이죠. 이런 거 다 포함한 게 이제 인입비인데, 이런 게 다 포함한 금액을 총해서 평당 650만 원에 건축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땅이 지금 75평 그래가지고 지금 한 3억 5천에 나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건축비가 약 4억, 그럼 약 7억 5천인데, 이러면 지금 이 지역에 15년 돼 있는 오랜 주택보다도 더 쌉니다. 보통 여기가 차가 목재 골조든 뭐든 간에 최하 7억 5천에서 최근에 진 거는 11억, 12억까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최신 시설로 하고 해서 7억 5천 정도면은 기존에 있는 주택보다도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한 채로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내년 2월쯤에 같은 지역에 이런 주택을 하나 건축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채를 같이 동시에 하면은 인건비의 로스도 많이 절약을 할 수 있고요. 또 자재를 구입을 한다, 이런 점에서도 대량 구입해서 구입 단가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당 약 650에 건축이 풀옵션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 이제 LTV가 풀렸기 때문에 약 70%까지 됩니다. 그래서 7억 5천이면은 대출은 약 4억 정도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 돈, 내 돈 3억에서 한 3억 5천 정도면 건축하고 입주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이제 내부 1층의 구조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1층 구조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주차장이 되겠죠? 들어오는 입구. 그 다음에 이쪽에서 현관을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현관이고요. 여기는 이제 현관과 거실을 분리하는 중문이고요. 여기는 이제 현관에서 쓸 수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와서 보시면 우측에는 이게 이제 싱크대가 있습니다. 싱크대가 아주 큽니다. 요새 주부님들은 싱크대 넓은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크게 디자인했고요. 또 여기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 뭐 식탁에 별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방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는 다용도실에서 이제 문을 미닫이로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여기는 이제 방, 그 다음에 여기는 저기 거실, 화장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2층으로 해서 거실이 2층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1층에는 주로 주방 위주와 식탁 위주로 되어 있고요. 2층에 이제 거실 위주로 이렇게 꾸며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실에서 외관 view까지 잘 볼 수가 있고, 또 여기는 천장이 박공이라서 거실이 보통 높이가 한 4.5m 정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탁 트인 구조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이따 2층 설명할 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네, 주차장이죠. 현관 창고가 되겠고요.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 하나는 미닫이문. 물론 이제 입주자가 그냥 일반 문으로 달겠다면 일반 문으로도 또 시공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저희가 컨셉을 이 방 하나는 요새는 뭐 다 이제 핵가족 시대다 보니까 뭐 거의 식구가 많지 않지 않습니까? 아이 한두 명 내지 뭐 어른들 뭐 이렇게 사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다용도 서재라든지 아니면 손님 별도로 맞는 응접실이라든지 이런 용도로 쓸 수 있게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미닫이 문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중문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주방이 이제 기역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쪽은 상부장, 하부장 다 있고요. 이쪽 식탁 있는 쪽에는 하부장만 이렇게 해서 이제 바깥에 마당에 바로 탁 트이게 창문을 연결해서 볼 수 있게 이렇게 조치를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구조를 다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2층을 보겠습니다. 2층. 2층은 이렇게 이제 1층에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거실로 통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안방이 되겠고요. 안방 드레스룸, 그 다음에 안방 욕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이제 세탁실, 그건 뭐 보일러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와가지고 테라스는 흑색 방부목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런 파라솔 의자를 놓고서 이렇게 차를 한 잔 마신다든지 아니면 책을 읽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을 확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마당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거실의 천장 높이는 약 4.5m가 됩니다. 대부분 이제 거실이 탁 트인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 남쪽으로 이렇게 이제 창문도 크게 놨고요. 또 동쪽도 일부는 창문을 내서 아침에 오는 햇빛을 받는 걸로 이렇게 돼 있고, 또 천장도 한 4.5m 높이가 돼 있기 때문에 답답하고 이런 것이 없이, 요새는 또 거실 천장이 넓은 게 좋지 않습니까? 높은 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디자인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2층 내부 구조도 이렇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핵가족 시대에 딱 맞게 이렇게 디자인했고요. 요거는 이제 야간 조명을 설계한 상태로 이렇게 묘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이쪽 지역에 또 이 집뿐만 아니고 기존에 있는 주택들도 다 야경에 이쁘게 이렇게 조명들을 배치를 했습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거기에 맞게 조명 배치를 이렇게 한번 해서 시뮬레이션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건물에 대한 설명을 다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내부 인테리어를 저희가 현재 파주에 빌라를 분양하면서 설치하고 있는 인테리어를 실물을 동영상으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계속해서 인테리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파주에 수십 채의 빌라를 신축해서 분양을 했습니다. 또 지금도 하고 있고요. 또 새로 또 여러 채를 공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지역이 이제 파주 야당동인데요. 여기에는 지금 대단지 그 빌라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전국에 빌라 업자들이 다 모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비슷비슷한 상태입니다. 구조라든지 이런 게. 그래서 거기서 경쟁력을 가지려면 아무래도 디자인에 포인트를 둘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디자인을 늘 새롭고 여러 가지 고급으로 이렇게 신경을 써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지금 오늘 본 디자인의 내부는 그때그때 맞게 최신 디자인으로 지금 화면에 보는 것과 같이 이런 최신식 디자인으로 해서 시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마도 저기 이제 뭐 시테크도 보이네요. 아마도 저 친구가 제 친구인데 <laughs> 여튼 최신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를 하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대한 걱정은 특별하게 없고요. 또한 뭐 우리 고객의 취향에 따라 뭐 원하는 인테리어 있으면 또 원하는 인테리어로 저희들이 또 배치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뭐 충분히 고급스럽고 최신식으로 디자인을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모두 설명을 마쳤고요. 만약에 공사 의사가 있으시면 저희한테 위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은 같이 연합공사에서 딴 데보다도 약 평당 같은 옵션과 같은 조건이라면 평당 100만 원 저렴하게 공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저희들이 같이 연합공사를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보셔서 내용이 괜찮다 하면은 좋아요 하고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